네, 이번 시간에는 핵심 역량 보고서 성공사례 열세 번째 시간으로서 우리가 제가 한 학기 동안 십육 주 강의 동안 어, 강의를 하면서 우리 이제 학생들한테 제가 이제 핵심 열 문제 허와 실 뭐 해주면서 사 학년들, 그리고 이 친구들한테 이제 그 조별로다가 제가 조를 짜줘요. 네다섯 명씩. 그 니네 A조, B조, 네 명, 다섯 명 이렇게 해갖고 이것을 연구해라. 왜? 제가 여태까지 소개했던 핵심 역량 보고서를 혼자 하려면 참 어렵거든요. 그런데 이게 이제 팀별로다가 네, 니네 네다섯 명이 이걸 만들어서 목표 기업을 잡아서 이렇게 한번 연구를 해라. 같이 네다섯 명의 아이디어로 만들어라. 그리고 이 페이지를 좀 이렇게 나눠서 혼자 하기도 어려우니까 같이 나눠서 하루에 한 시간 정도씩만 모여서, 어, 일주일 정도면 충분하니까 이렇게 한번 해봐라. 그래서 제가 중간고사로는 핵심 열 문제를 했고, 기말고사로는, 어, 이거 연구과제를 이걸 만들어서 팀별로 해서 가져와라. 어, 이걸 그래 니네 학점 줄 테니까 해와라. 그랬더니 이제 이걸 기말고사 과제로 이제 냈는데, 이거를 낸 친구들이 이걸 팀별로 다 연구했지만 그 다음에 본인이 어디 가고자 할 때는 그 회사별로다가 약간씩만 바꿔서 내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하루에도 수, 뭐 몇 군데를 낼 수가 있는 거예요. 핵심 역량 보고서로. 그렇게 해서, 어, 했던데 너무 이제 잘했고 열심히 했고 또 다 좋은 데 다 취업을 해서 이 친구들 좀 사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조별로다가 만들었던, 혼자 만들기 어렵다. 그래서 제가 가능한 한 이런 강의를 듣고 두세 명이 이 강의를 들으세요. 그리고 야, 너 우리 같이 이걸 하면서 저거 우리, 우리가 한번 응용해갖고 같이 만들어서 같은 회사에 같이 만내면 되거든요. 그게 같이 연구해 만들으세요. 그리고 A라는 회사 갈 때는 내가 내고, B라는 회사 할 때 우리 친구가 내고 서로만 안 겹치면 돼요. 그래서 같이 공동으로 연구한 거를 같이 나눠서 같이 이렇게 서로 활용할 수 있는, 그래서 또 배우는 거고, 어, 그러니까 두세 명의 아이디어를 만들다 보니까 참 잘 만들죠. 어, 혼자 만드는 것보다. 근데 여태까지 보면 혼자 만든 것도 있지만 두세 명이 만든 사례가 상당히 많습니다. 팀별로, 팀별로 만들어서 본인이 가고자 하는 기업에 맞춰서 수정했다. 그래서 최종 성공했다라고 보시면 맞아요. 여기 이 친구 보세요. 그러니까 제가 왜 학교에서 보면 답답하냐면 십육 주 강의 끝나면 출석으로만 갖고 평가하고 본인한테 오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출석한 거 한 학기 잘 들었네? 근데 한 학기 끝났는데 남, 남는 게 뭐 있나? 없어요. 근데 여기 이 친구들은 뭐냐면 이 핵심 역량 보고서하고 핵심 열 문제를 한 학기 동안 해줬더니 바로 취업에 도전해서 성공을 많이 하더라.
이 친구들은, 이 팀은, 이 네 명의 팀은 이 모비스를, 현대 모비스를 기준으로 이, 이 핵심 역량 보고서를 연구를 합니다. 근데 네 명이, 어, 참 열심히 해요. 어, 열심히 해서 핵심 역량 보고서를 만들었는데, 홈페이지를 만들어서 가지고, 그리고 이제 누구의 역사관, 핵심 역량 보고서가 아니라 그냥 누구의 역사관, 요렇게 만들었어요. 뭐 본인의 누구의 역사관. 그러니까 여기 보면 사진들이 전부 다 네 명의 사진이 각각 들어가다 보니까 틀려요. 이 앞에 있는 거를 보면은 네 명이 나눠서 했다는 게 이제 보여요. 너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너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렇게 만들어서, 그러니까 나는 활동 위주로 할게. 나는 경력 위주로 할게. 그게 그렇게 만들어 놓고 뭐예요? 본인 거로만 바꾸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친구는 그러면서 본인의 누구 역사관 이런 식으로, 어, 그러면서 이제 사진까지 요렇게 만들었고요. 그리고, 어, 물론 여기에 있는 사진도 이 친구들이 서로 다 네다섯 명이 같이 만들었기 때문에 전부 틀립니다. 그래서 뉴스 존경받는 기업인 수상, 올해 우수사원 누구, 그래서 상반기 누구 입사, 뉴스에 이제 본인의 여기 뭐 설비 기술팀 누구 사원 하면서 이제 본인을 이렇게 나는 이렇게 하겠다. 그냥 누구와 함께하는 자동차 여행 하면서 이제 이런 식으로 본인을 참 요 역사관이라는 것도 괜찮죠. 누구의 소개서가 아니라 누구의 역사관 괜찮죠. 요 단어 괜찮습니다. 네. 그래서 또 다음 페이지는 이 친구가 자기소개하면서 인적사항, 학력, 병역, 취미 특기 이제 이렇게 나를 소개하겠다 하면서 뭐 활동, 주가, 뭐 학력, 병역, 이제 이거는 뭐냐면 요 페이지에는 요런 식으로 만들겠다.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요렇게 포맷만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뭐 누구의 역사관 바로가기 하면서 여기에는 취미 특기, 병역, 학력을 이렇게 만들겠다. 이제 이렇게 만들었던 거고요. 왜냐면 기말고사 과제를 시간은 없고 하니까 이제 이렇게 만들었고요. 인적, 나의 인적사항은 요렇다. 그 다음에 병역, 이제 요런 식으로 족구, 미술, 암벽 등반, 마라톤 요렇게 본인을 이제 표현을 했고요. 병역까지. 그 다음에 이 친구가 여기서 얘기가 누구는 진정한 사회적 일원으로서 남을 도울 줄 알아야지, 배웠으면 써먹어야지, 자신의 삶을 개척해 나갈 줄 아는 사람, 책상 앞에만 앉아있는 사람, no no 해가지고 나의 활동까지 이제 이런 식으로 누구 사원이 뭐 오십 주년, 누구 사원이 뭐 누구 사원을 본인의 뉴스까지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표현을 했고요. 그러니까 앞에서 보시면 뭐예요? 요렇게 요 표시를 하면서 이제 요게 취미 특기, 병역, 학력 요렇게 이제, 어, 표현하겠다고 한 것도 있고, 요거를 이제 뭐 요런 식으로 이제 순서대로 하겠다고 한 건데, 사실은 이거는 조금 뭐 맨 처음이니까, 처음이니까 큰 폼만 잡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구체적으로 병역상까지 이제 이런 식으로 했고요. 그 다음에 본인의 경력상, 그 이제 뭐 나는 나의 경력은 이런 것이 있다 하는 것을 이 친구가 했고요.
그 다음에, 어, 뉴스, 그래서 제이의 고향 스리랑카, 뭐 그래서 해외 활동, 어, 우린 제법 잘 어울려요. 연탄으로 사랑을 전합니다. 아마 봉사활동을 요렇게 이제 보-, 어, 본인의 활동한 거를 증거 사진과 그 다음에 구체적으로 뭘 했다 하는 것을 어필을 하면서 본인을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열심히 만들었던, 어, 네 명이 만들었던, 열심히 만들었던, 그리고 뭐뭐 뉴스, 또 여기서 배달, 광고, 아르바이트, 어, 반갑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어, 현대, 전북 현대모터스 경호원 하면서 하여튼 뭐 아르바이트 한 것도, 어, 이렇게 어필을 잘 했고요. 경력사로 봉사활동, 아르바이트, 그 다음에 뭐예요? 수상 참가, 뭘 했다. 그래서 경진대에서 뭘 했다. 우리 이제 이런 식으로 여기에 이렇게 누차, 글을 누차라고 만들었고요. 그리고 대외 활동, 그 대외 활동도 뉴스, 뭐 영어 학습 동아리, 유럽 배낭여행 참 열심히 만들었어요. 아, 정말 우리 학생들이 이렇게 아이디어가 좋은지를 몰랐어요. 정말 열심히 만들어요. 경력상까지. 그리고 다음에 가서 자격교육, 자격증, 보고서의 달인, 한자 신동, 그 다음에 교육 수료, 뭐 입사, 어, 완전 희망 해갖고, 어, 에이비 모비스인 누구누구 누구. 여기서는 이제 또 한, 어, 여학생이 이제 우리 같은 팀원이, 앞에 남자지만 여긴 바로 여자, 그 한 팀원인 우리 학, 여학생이 나는 요런 식으로 만들겠다. 요런 표지는. 그러니까 자격 교육증에 가서는 여기까지 경력까지는 이 친구가 만들고 나는 자격 교육 파트에 가서 요런 식으로 만들겠다. 어, 그 자격증, 교육 수료, 이게 본인 거 가지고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다 네 명이 뭐 네다섯 페이지씩 만들었다. 그러면 다섯 장씩 만들었다. 그러면 네 명이면 스무 장이 되잖아요. 여기서 보-, 본인이 눌 거 눌고 뺄 거 빼고 또 수정 다시 한 번만 하면 되거든요. 그리고 본인이 어디 회사 갈 때 완전히 이제 본인 걸로 바꾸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강 누가, 어, 저 강 누구는 사람과 사람이 함께하는 행복한 문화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그래야 이제 여러 사람의 아이디어가 나오니까. 그래서 에이비 모터스인 강 누구누구 해문서를 만들었고요. 참 잘 만들었죠. 저 강 누구는 사람과 사람이 함께하는, 그러면서, 어, 이런 식으로 자격증까지 이렇게 누면서 만들었고요. 저 강 누구는 사람과 사랑이 함께하는 행복한 문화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수료증, 그 다음에 뭐 이런 자격증, 어, 교육 수료증을 갖다가 이렇게 누면서 요 표지를 만들었고요. 물론 이제 여기에 요런 주위에 어떤 다른 활동인 것도 자신만의 사진이 있다면 뭐야? 넣어주면 참 좋겠죠. 이런 빈 공간이 좀 안타깝죠. 좀 아깝죠. 그러니까 여기에 다른 거를 갖다가 사진이 있으면 넣어주면 좋고요. 이 친구는 나는 이 끝에 표지는 난 이렇게 만들겠다. 제 가슴을 친절로 가득 차 있습니다. 서글서글 웃는 얼굴, 유쾌한 성격, 모두에게 인기 만점, 따뜻하며 인간 친화적, 타인을 배려하는 마음, 풍부한 아르바이트 경험.
이렇게 만들었어요. 제 머리는 정직을 생각합니다. 타인과의 믿음을 신뢰해서 시작하고 시간 약속은 금이다. 가은 정직 믿음. 하늘은 정직한 자를 지킨다. 열린 마음으로 다가가자. 언행일치 행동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참 잘 만들었어. 마이더스의 손으로 정확하게, 판단은 신중하게, 의사 표현은 정확하게, 치밀하게 준비하는 완벽주의자 밴드부 총무 경험, 내 별명은 김총무. 그리고 누구의 임원 역임에 비롯된 추진력, 제가 하겠습니다. 일처리 적성 리더십, 발빠른 신속함. 이거는 요 페이지는 어떤 사람이 갖다가 자기 사진을 넣어서 요 말만 잠깐만 바꿔도, 약간만 바꿔서 해도 상당히 좋은 페이지예요. 정말 good idea입니다. 앞에 여러 가지 사례가 있었지만 그것을 똑같이 하기가 싫으니까 이 친구는 이런 식으로 만드는 거고요. 창의적으로 완전히 바꿔버린 거고요. 그래서 성장과정, 걸작의 완성은 미끄러운 분들, 이거는 이 앞에의 성장과정은 깊이 있게 보지 마세요. 그냥 한번 그냥 일단 만들어 본 거예요. 어, 실험적으로 만든 거기 때문에. 성장과정, 그 다음에 성격의 장단점, 지원 동기, 장래 포부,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이런 식으로 일 차적으로, 왜? 시간은 없고, 십육 주 강의에 중간고사까지 핵심 열 문제 만들고, 이제 그리고 나서 중간고사 끝나고 나서 핵심 역량 보고서 강의하면서 팀별로 이거 만들어 와라 그랬더니 참 열심히 만들었죠. 네 명이 열심히 만드는 거예요. 열심히 만들어서 이렇게 과제문을 일단 낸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왜냐면 완벽하게 네 명 걸 완벽하게 보고 싶진 않아요. 네, 네 명의 아이디어로 해서 우리는 우리 네 명의 아이디어로 이렇게 큰 포맷은 잡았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더 구체적으로 갈 거는 각자 이제 더 연구할 것입니다. 왜? 여기까지만 해줘도 거의 웬만한 사람들은 왜? 다 바로바로 만들어요. 여기까지 들어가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팀별로 한 번만 하면 그다음부터 핵심 역량 보고서 만드는 거는 누워서 떡 먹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친구들, 친한 친구들 같이 만드세요. 같이 만들으라고. 그래서 이렇게 네 명이 기말고사 과제로 참 잘 만들었다. 너무나 잘 만들었다. 네 명의 아이디어다. 네 명의 아이디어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에 있는 한 친구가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만들어 놓고 여기에 있는 한 친구가 개인 걸로 이제 본인 걸로 개인별 연구를 합니다. 기말고사 과제를 기준으로 네 명이 만든 아이디어를 가지고 만든 그 전체적인 포맷을 가지고 본인 것으로 구체적으로 이제 연구해서 들어갑니다. 어떻게 만들었는지 보십시오. 야, 이 모비스 차 앞에서 인사하는 걸 이렇게 찍어요. 참 good idea죠. 참 잘 만들었어요. 이렇게 만들고 그리고 입사 결의, 실천하는 백만도리, 그리고 겸손, 도전, 열정, 성실, 노력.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본인의 입사 결의를 해서 만듭니다. 근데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여기서도 이게 백 퍼센트 만든 건 아닌데, 나는 이제 이렇게, 나는 여기에 들어가기 위해서 이만큼 만들었습니다. 더 연-, 연구해서 이제 만든 과제를, 어, 이제 방학 중에 저한테 이제 보내준 거예요. 야, 이렇게 만들었고요. 잘 만들지 않았나요? 이 누구의 역사관, 그리고 누구의 열정 마라톤, 야, 누구 인재 채용, 저 어때요? 설비기술팀 이 누구 사원, 그러면서 입사 결의, 그러면서 인색 검색 하면서 이제 요 페이지를 구체적으로 본인 것으로 완전히 정리를 합니다. 아, 이 누구와 함께하는 자동차 여행, 이제 본인 걸로 만들었죠. 그리고 자기소개, 취미, 이 누구입니다. 병역, 육군병장 전역, 학력, 전북대학교 전기공학과, 누구, 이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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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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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누구, 누구의 주가, 본인의 주가, 본인이 지원자의 주가래요. 삼십구만 원이래. 그러면서, 어, 본인이, 어, 여기에 이 누구, 누구의 전문가, 어, 이 누구, 누구의 역사관 바로가기 하면서 이렇게 만들었죠. 자동차 미래기술의 앞장설 이 누구누구는 자동차 부품 산업에 이러면서 이 페이지를, 어, 구체적으로 더 연구해서 들어갑니다. 그리고 자기소개에 가서 인적사항 이 누구누구 누구 학력까지 구체적으로 본인을 어필을 구체적으로 하죠. 그리고 복무상, 어, 족구, 미술, 마라톤, 등산까지, 병역 만기까지 이런 식으로 본인 거를 좀 구체적으로 더 세부적으로 만들고요. 그리고 이 누구는 진정한 사회적 일원으로서, 그래서 사랑은 연탄을 타고 나는야 최고의 전기공학도 지도 밖으로 행군하라. 어, 이 누구누구 사원, 이 누구누구 사원, 이 누구누구 사원, 이 누구누구 사원 하면서 본인의 뉴스에 난 이렇게 선정되겠다, 이렇게 나를 발표하겠다 하면서 본인을 이렇게 어필을 참 기가 막히게 합니다. 아, 어떻게 이렇게 좋은 아이디어가 있을지. 우리나라 학생들은 참 이런 친구들은 어디 가도, 어, 정말 뭐 창의적으로 일할 수 있는 인재예요. 네. 어, 또 경력사항으로서 어, 이 친구는 이제 봉사활동을 어필을 하는데, 어, 연탄으로 사랑을 전합니다. 사랑의 연탄 배달, 우리 제법 잘 어울려요. 이러면서 뭐 해외 봉사활동, 스리랑카까지, 쓰나미의 상처까지 덮다, 어, 봉사활동하는 거를 사진으로, 그리고 구체적으로 이런 식으로, 어, 본인을 잘 어필합니다. 정말 잘 만들었죠. 참 이런 아이디어. 그냥 한번 이런 사례를 가지고 나만을 어필할 수 있는 차별화 이력서를 만들어봐라. 핵심 역량 보고서를 만들어라. 했더니 이런 식으로 여-, 열심히 만들어요. 그러니까 이런 친구들은 어느 업종에 가도 정말 창의적으로 일을 잘할 친구들이에요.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가 뉴스 일용직 현장 마흔까지 채워드립니다. 나의 열정 삼천육백 킬로미터, 그 다음에 땀 한 방울과 눈물의 무게, 생생한 삶의 현장으로. 그러면서 아, 어떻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잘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 그 아르바이트를 한 거를 구체적으로 정말 자세하게, 그래도 이렇게 보면 아, 정말 열심히 했구나. 근데 단 한 가지, 왜 봉사활동하는 사람이 혼자일까지, 이게 조금 아쉽죠. 여러 사람이 같이 하는 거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라는 좀 아쉬움은 있는데 정말 열심히 만들었다. 열심히 만들었어요. 정말 전 칭찬해주고 싶어요. 즉 이렇게 열심히 만드는 건 뭐냐면 난 벌어먹고 살고 싶다. 나는 모비스에서 벌어먹고 살고 싶다. 이 열정이에요. 그리고 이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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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북대 기업의 달인 대상, 그리고 수상 참가 경력, 전북대 종합설계 경진대에서 뭐 상 받았다. 그 다음에 나는 이런 현장 실습을 해봤다. 그 다음에 한전에서, 그 다음에 현장 실습 금성기업에서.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는 팀원 누구누구와 함께 프로젝트도 해봤다. 너무 잘했죠. 어, 경력상으로, 어, 본인을 사진까지 넣어서, 어, 정말 열심히 살았구나 어, 라는 것을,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입사지원서 두 장짜리면 자기소개서 한 장짜리잖아요. 거기에 이런 걸 다 어필할 수 있냐고요. 어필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의심하고 질문하고 시간은 없고 대충 평가하고 본 떨어지면 본인만 손해고, 이런 식으로 본인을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뉴스, 대외활동, 영어 동아리, 영어 학술 동아리, 그러면서, 어, 본인의 뭐 먼저 다녀간 한 걸음, 상상 이상의 것, 사랑의 타코야끼를 타고, 아, 어떻게 이렇게, 이런 거를 이렇게 잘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면서 여기서도 영어 뉴스 하면서 본인의 어떤 헤드라인 타이틀, 여기 중요했던, 어, 소개할 거를 갖다가 뉴스로다가 이렇게 어필해주고, 그리고 구체적으로 사진과 그 내용을 넣어서 본인을 자세하게 어필하는, 정말 구체적으로 잘 어필하는. 그 다음에 또 동아리 활동에 가서도 뭐뭐뭐나 이런 동아리 활동에 중요한 게 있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사진까지, 그 다음에 내용까지 자세하게 어필합니다. 네, 자세하게 놓고, 어우, 정말 열심히 활동했구나. 지금 여러분들 앞에서부터 보십시오. 이 앞에 봉사활동, 아르바이트, 수상참가 경력, 대외활동, 동아리 활동. 여러분들이 이걸 보시면, 여기 보십시오. 경력사항에서 봉사활동, 아르바이트, 수상참가, 대외활동, 동아리 활동, 이것을 어떻게 이력서 두, 한 장짜리 만드냐고요. 이렇게 증거 사진과 내용을 자세하게 주니까, 아, 정말 열심히 살았구나.
학생으로 정말 열심히 살았다. 그래서 높은 점수를 받을 수밖에 없는. 그리고 자격증도 경력사항을 이렇게 많이 했지만 다른 것도 아는 게 아니에요. 보십시오. 자격증, 야, 자격 교육에 가서도 뭐예요? 자격증, 교육사항, 그러면서 본인의 자격증 수료증까지 구체적으로 내용을 두면서 확실하게 본인을 인지시킵니다. 나 봤지? 나 이런 게 있어? 증거 자료까지 보여줍니다. 그 다음에 자격증 또 응급조치 전문가, 컴퓨터, 태권도 단증, 뭐 토익 뭐까지 해서 이런 식으로 본인을 어필을 하죠. 어, 정말 잘 만드는 사례입니다. 그 다음에 이 누구는 그래서 교육 수료까지 전북대 해외봉사활동, 리더십, 응급조치 전문가, 뭐 공과대 수료 뭐 이런 것까지 어떻게 이런 교육 수료증까지 만들어서 나를 자세하게 어필할 수 있는, 나 정말 믿 이런 사람이다 하는 것을 아, 정말 잘 만들었던, 제가 왜 기말고사 과제 중에서 이 학생을 일 등으로 줬냐, 너무 열심히 만들었어요. 기말고사 치고는 정말 잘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제 가슴을 친절로 가득 차 있습니다. 제 머리는 정직을 생각합니다. 마이더스의 손으로 정확하게, 발빠른 신속함으로 이런 식으로 나는 이걸 채우겠다. 이런 식으로 이 친구는 만들었고요. 근데 아마 여기서는 본인의 사진을 자세히 넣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면서 자기소개서를 성장과정, 함께하는 삶, 내, 산, 내 안에 까닭모를 눈물들 사진까지, 성장과정에 있었던 중요한 사진까지, 성격의 장단점 핵심 이 번이죠. 결코 꺼지지 않는 등불은 내 안에 있다. 전환을 통한 일석이조 보물, 복숭아, 하여튼 요렇게 사진까지 넣으면서 내용을 이렇게 만들었는데 정말 열심히 만들었어요. 성격의 장단점, 도전은 산소다. 그러면서 굵은 글씨로 면접관님 시간 없죠? 나 요것만 좀 봐줘요. 나 이렇게 많은 활동을 했고 이러한 나의 강점과 장점이 있습니다. 이 굵은 글씨체로 어필을 했고요. 거기에 옆에 사진까지. 그래서 나 진짜입니다. 정말 증거까지 있습니다. 를 이야기하고 있고요. 잊을 수 없는 눈망울. 그래서 스리랑카에서 했던 거, 아까 경력에서 했던 것을 다시 본인의 장단점에 가서 이렇게 증거 자료까지 사진까지 두면서 더 어필했고요. 특별 경험. 아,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특별 경험까지 해서 또 요거를 본인의 참, 아, 또 요 내용을 읽어보시면요. 국문학과 나온 것 같아요. 정말 잘 만들었어요. 글도 잘 쓰고 열심히 계속 수정 수정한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가 지원 동기, 목매난망 꿈에도 그리워 잊지 못한다. 그러면서 에너지 영원한 기쁨이다. 그러면서 이렇게 지원 동기를 했고요. 지원 동기, 강력한 이유는 강력한 행동을 낳는다.
야, 어떻게 이런 좋은 말을 가지고 이렇게 어필하려고 했는지. 그리고 장래 포부 가장 먼저 배우고 가장 먼저 가르친 것 에이와 센스. 여기서도 이 친구 걸 보면 이 친구 거를 이 장래 포부 지원 동기 이 친구가 쓴 그 자기소개서를 보면 정말 연구된 자기소개서인데 어, 어느 업종에 가더라도 말만 조금만 바꾼다면 웬만한 데서는 다 합격할 수 있는 이런 자기소개서입니다. 내용이 아주 잘 돼 있는 자기소개서고요. 발전 방향을 이제 여기서는 발전 방향 가장 넣지 마라. 이건 건방지다. 핵심 육 번에서 발전 방향 넣고 뭐라 했어요? 제가 여기서는 이걸 지원동기 장래 포부로 넣어주고 나의 회사 발전을 위한 제안, 뭐 이거는 괜찮은데 발전 방향 이렇게 놓은 거는 조금 업, 그 어느 회사에 따라서는 어, 이 건방지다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건 발전 방향은 웬만 쓰지 마라. 단 이거를 정말 쓰고 싶으면 회사 발전을 위한 제안, 나의 제안 이렇게는 괜찮아요. 네, 발전 방향 이런 건 조금, 어, 좀 건방질 수도 있어요. 아, 안 좋게 볼 수가 있다 말이에요. 그래서 발전 방향 넣지 마라. 어, 그리고 현대모비스 바람이 아니라 바닥의 흐름을 주시하다. 가능한 한 핵심, 어, 지원 동기 장래 포부에 넣어주고, 어, 제안, 더 좋은 사항이 있으면, 어, 나의 제안으로 발전을 위한 제안, 어, 모비스의, 어, 모비스 발전을 위한 나의 제안 이렇게 넣어줬으면 어땠을까? 어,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성견지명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 만드는 힘, 음, 이런 식으로 상당히 잘 만드는 거예요. 어, 누가 다른 사람이 혹시 모비스 갈 때 이거를 가지고, 어, 발전 방향 가지고 지원동기 장래 포부 쓰면 거의 아마 합격할 확률이 매우 높을 거예요. 그러면서 꼭 필요한 인재가 되고 싶습니다 하면서, 어, 본인을 이렇게 만들었어요. 야, 그런데 이 친구가 여기 한번 보세요. 이 앞에, 어, 제가 왜 이 친구 거를 앞에는 뭐라 그랬어요? 네 명이 만든 거를, 네 명이 앞에서 만든 기말고사 과제로 만든 거를 본인이 나는 정말, 어, 모비스에 가고 싶다. 그래서 기말고사 과제 이후에 본인이 개별적으로 조금 더 수정을 한, 수정을 해서 계속 연구 과정에 있었던, 그러면서 저한테 보내주면서 어때요? 라고 연락이 왔던. 그래서 이제 이런 친구가, 이 친구가 근데 정말 구체적으로 잘 만들었죠. 본인 거로 다 이제 구체적으로, 앞에 거는 뭐예요? 네 명의 아이디어로 만들었지만 지금 이거는 본인의 사진을 넣으면서 본인의 증거 자료로 이렇게 만들면서 들어갔던. 그래서, 어, 이 내용까지 자기소개서도 이제 구체적으로 좀 더 모비스에 맞게, 현대 모비스에 맞게 만들었던. 그래서 내용까지 완벽하게, 어, 어, 구성을 했던 아주 좋은 사례인데, 사실은, 어, 이렇게까지 만들면 모비스를 못 들어갔더라도 이 정도에 만들면 다른 기업체는 정말 웬만한 한 열 군데 내면 제가 다른 여태 경험을 보면 이렇게 만들죠. 다른 데 내용만 바꿔서 회사만 이름만 바꿔서 부서 이름만 바꿔서 조금만 수정해서 내면 열 군데 내면 최소한 여섯, 일곱 군데는 연락이 오더라. 제가 나중에 그 합격한 사례들의 사람들을 말씀을 드릴게요. 왜? 요렇게 연구를 해서 했더니 육십, 육십, 칠십 퍼센트는 바로 연락이 오더라. 어, 서, 그 전에 서류에 불합격했던 사람도. 그래서 저는 제가 지금까지 열세 타임에 걸쳐서 여러분들한테 강의를 하면서 여러 사례를 보여드렸고, 이것을 가지고 혼자 만들려고 하는 것도 좋은데 주위에 친한 친구들끼리 입사하고 싶어하는, 취업하고, 성공 취업하고 싶은 사람끼리 세네 명이 모여서 같이 봐라, 이거를. 그리고 서로 이거에서 우리 이거 갖고 도용하자, 이거 응용하자. 이래서 같이 만들어서 여기서 기말고사 팀별로 네 명이 만든 것 같이 해서 본인이 가고자 하는데 그거에 구체적으로 더 심도 있게 연구하면 성공 취업할 수 있다라고 감히 말씀을 드립니다. 기말고사, 왜 타 학교에서는 기말고사, 중간고사 끝나면 아무것도 없는데 다 전때 강의 들은 학, 학생들은 왜 기말고사에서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필살기를 손에 한 학기 끝나고 쥐어주니까 알아서 취업 전선에 뛰어들어서 성공 취업하더라 하는 것을 감히 강조해드리면서 여러분들 핵심 역량 보고서로 꼭 성공 취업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핵심 역량 보고서를 어떻게 이제 어떻게 활용할 거냐, 어떻게 접수하고 어떻게 면접에 가고 블라인드 면접에 가서 어떻게 하고 구체적으로 어떻게 접수하면서 할 것인지를 다음 시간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